지난해 지방선거를 앞두고 경찰이 수사한 김기현 전 울산시장 측근 비리 의혹 사건에 대해 최근 검찰이 사건 당사자인 전 울산시장 비서실장 등 3명을 모두 무혐의로 사건을 종결했습니다. 사건 당사자와 자유한국당이 황운하 전 울산경찰청장과 당시 경찰 수사관들에게 법적인 책임을 묻겠다고 밝혔는데요. 황운하 청장은 예견된 결과였다며 검찰이 자신에 대한 반감으로 사건을 무혐의로 종결했다고 비난하고 있어 파문이 일고 있습니다. 구현희 기자입니다.
6.13 지방선거를 석 달 앞둔 지난해 3월 16일 울산지방경찰청 지능범죄수사대가 울산시청과 시장 비서실에 들이닥칩니다. 당시 시장 비서실장과 담당 부서 국장이 특정 레미콘 업체 선정 과정에서 외압을 행사했다는 의혹과 관련해 압수수색을 벌인 겁니다. 이날은 김기현 전 시장이 자유한국당 울산시장 후보로 확정되는 날이기도 했습니다. 일명 경찰의 김기현 전 시장 측근 비리 의혹 수사에 단초가 된 이 사건은 선거에 적잖은 영향을 미쳤다는 시각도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검찰은 이 사건 피의자 3명을 모두 혐의 없음으로 불기소했습니다. 당시 외압을 행사했다는 의혹을 받았던 박기성 전 울산시장 비서실장과 자유한국당은 기자회견을 열고 당시 경찰 수사가 기획 표적 수사임이 드러났다며 황 청장과 경찰 수사관들의 민형사상 책임을 묻겠다고 밝혔습니다.
비하면 저의 고통은 고통축에도 들지 않지만 그리고 당장 사퇴하십시오. 당시 죽고 싶은 심정이었습니다. 길이의 시장이라 돌이킬 수 없는 상처와 회복하기 힘든 고통을 주고 울산과 시민 그리고 자신이 몸담고 있는 경찰의 명예에 먹칠한 황운하 씨에게 요구합니다. 무릎 꿇고 사죄하십시오. 그리고 당장 사퇴하십시오.
자유한국당도 중앙당 차원에서 형사 고발은 물론 경찰청장의 황 청장에 대한 해임을 요구할 방침입니다. 사실상 이 사건의 가장 큰 피해자로 지목된 김기현 전 시장은 황 청장 등은 물론 현 정부에까지 책임을 묻겠다고 밝혔습니다.
억울한 정도 같으면 말도 안 하죠. 무도한 정권입니다. 황운하 개인의 작품이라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사퇴하는 정도로 끝나는 게 아니고요. 민형사상 모든 법적 책임을 져야 됩니다. 제가 반드시 그 책임을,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그 책임을 반드시 물을 겁니다.
이에 대해 황운하 청장은 검찰은 처음부터 이 사건 진상규명에 의지가 없었고 오히려 수사 초기부터 훼방을 놓았다며 예견된 결과라고 비난했습니다.
검찰이 고래고기 사건과 검경 수사권 조정 국면에서 당시 울산청장 황운하 청장에 대한 반감을 가지고 이에 대한 소심한 복수를 하는 것이다, 보복을 하는 것이다. 나는 그렇게 봅니다.
또 자신에게 사퇴를 요구하는 자유한국당에 대해서는 배은망덕하다고까지 말했습니다.
그래서 정치자금법 위반 부분은 검찰이 이제 기소를 했잖아요. 그런 부분도 수사가 얼마든지 확대 가능한 부분이군요. 자유한국당이 사실 경찰의 중립을 유지하려는 태도나 수사를 절제한 부분에 대해서 고마워해야 됩니다. 자유한국당이 뭐 어떻게 보면은 배은망덕한 거죠.
한편 검찰은 직권남용과 선거 개입 등의 혐의를 받고 있는 황 청장과 북구 아파트 사업과 관련해 부정청탁과 협박 혐의를 받고 있는 경찰 수사관에 대한 수사에 속도를 낼 것으로 보입니다. 김 전 시장 측근 비리 의혹 사건이 결국 혐의 없음으로 종결되면서 이로 인한 후폭풍이 거셀 전망입니다. JCN 뉴스 구현희입니다.